안녕하세요. Hi 정목, Hi 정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우리 표전사님 시험 기간인 관계로 네, 이 청년 묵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사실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오전 11시예요. 왜냐하면 제가 저녁에는 저희 와이프가 둘째를 낳은 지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저녁에 이제 한빈이 밥도 먹여야 되고 시간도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상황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표전사님 이번 주가 이제 기말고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좀 배려를 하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오전에 찍고 있지만 아마 8시에 업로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생방송을 보는 것처럼 댓글도 달아주시고 질문도 해주시고, 질문에 대한 답은 제가 댓글로 실시간 <laughs> 그러니까 저도 8시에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면 거기에 여러분 이 댓글로 함께 동참해서 혹시 여러분의 질문이라든지 답변 이렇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잘 오셨어요, 여러분. 이거 이 온라인으로 하는 이 청년 묵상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앞으로 많은 그런 발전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사역이 아무것도 없어서 아쉽지만, 앞으로 저희 교회는 청년이 약간 중심이 되고 청년 그룹이 주도가 되는 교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이제 많은 분들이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웠다, 그리고 그래서 다시 듣기를 계속하고 있다 <laughs> 이런 분들이 많고, 그거 되게 축복이죠. 왜 어렵죠? 내가 죽으라고 하니까 어렵죠. 죽어야 산다고 하니까 어렵죠. 도대체 어떻게 죽어야 되고, 도대체 죽는데 뭐가 산다는 말이고, 이 말 자체가, 단어 자체가, 여러분 죽어야 산다는 이 말은 십자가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말이잖아요. 예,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지면 그게 뭐 열매를 맺는다는 그 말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어떤 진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섭리고 경륜인데 이걸 이해하는 건데, 근데 이 레위기의 말씀에 사실은 이 레위기 말씀에 이 하나님이 공동체를 세워가시면서 강력한 법을 주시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의 그 하나님과 멀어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하나님을 떠난 죄인인 인간의 악함, 그 악함의 첫 번째가 뭐였냐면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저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저주하면 어떻게 되죠? 다른 사람도 살인할 수 있고 상해를 입힐 수 있고 괴롭히고 학대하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만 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제도 그 9살짜리 여자의 그 CCTV에 찍혔잖아요. 편의점에 얼굴이 막 파랗게 멍들고, 뜨거운 걸로 화상이 지지고, 여러분 그게 부모가 할 짓이에요. 그런데 그런 학대들, 그리고 남을 괴롭히고, 뭐 이게 인류 역사상으로 봤을 때 뭐 전쟁을 일으키고 침략하고 죽이고, 이게 뭐냐면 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에요. 왜냐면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내 마음에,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존재가 내 안에 없기 때문에 인간은 연약해요. 연약하다는 말은 의지로 인간이 살 수 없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인간은 이런 악순환과 이런 재앙, 저주 속에 살다가 영원히 지옥에 가요. 어떻게 인간은 여기서 벗어날 수 있냐? 죽음밖에 없어요. 죽음밖에. 죽어야 끝나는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 육신의 죽음, 죽어야 끝나죠. 예를 들어서 뭐 살인자가 계속 사람을 죽이고 살인하고 또 죽이고 또 살인하고 어떻게 끝나요? 죽어야 끝나는 문제. 아니, 죽어야 끝나는 문제인데 이거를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야, 하나님을 모독했어? 하나님을 저주했어? 너 죽을 거야. 사람들 보고 돌로 쳐서 죽이래. 왜냐면 그걸 각인시키는 거죠. 하나님을 저주하고 모독하면 돌로 쳐서 죽이는데 돌로 쳐서 죽이면서 자기는 어떤 <laughs> 생각을 하겠어요. 그리고 남을 살인하면 똑같이 죽게 된다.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을 이 하나님이 이런 무서운 법을 주신 것 같지만 실상은 이 이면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사랑하심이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살면 안 돼, 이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죽음밖에 없는데 이 죽음을 누가 대신 죽어주셨죠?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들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이 법을 만드셨고 이 공의잖아요. 이 법을 만드셨고 이 법대로 예수님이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게 되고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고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가 믿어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진짜 믿으면 남을 미워하고 해치고 살인하는 게 아니라 다른 영혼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된다는 어떤 놀라운 성경의 진리가 이 레위기, 이 작은 이 법 안에 들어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공동체를 시작하시면서 이 공동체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이런 걸 지금 이 제사법 속에서 이런 법까지도 하나님이 좀 구약을 보면 좀 잔인한 게 많잖아요. 근데 그 잔인한 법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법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그런 악행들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걸 막기 위해서. 그래서 이 법은 율법이라는 걸 주셨지만 결국 율법의 완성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의 완성자가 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산다면, 진짜 하나님의 형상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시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양자 삼으신다고 그랬죠. 자녀 삼으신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기 위해서 뭐 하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성경은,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동행하는 게 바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러니까 말씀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오는 거예요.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사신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산다는 것이 내 육체가 죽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냥 뭐 불교에서 얘기하는 나를 죽인다, 내 의지로 나를 죽이고 참고 살아, 나중에 다 폭발하잖아요. <laughs> 그거는 이 종교적인 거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거, 그게 뭐냐면 이 성경에서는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죠. 말씀을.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묵상돼서 말씀이 진짜 내 안에 와 있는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와 있다는 그런 확신, 결단 이런 게 생긴다면 우리는 은혜로 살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그 은혜로 산다는 것은 서로 공동체 안에서 종노릇하며, 무슨 종이요? 사랑의 종노릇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공동체가 변화되고, 그게 우리 가정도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 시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라고 하잖아요. 그리스도의 법대로 사는 게 우리를 죽이는 거라고 갈라디아서의 결론적으로 얘기하는데, 그리스도의 법이 은혜예요. 은혜. 십자가의 은혜. 그래서 이 은혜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은혜를 우리 마음에 담아 살도록 애쓰는 삶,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갈라디아서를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율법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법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율법에 대해서 되게 혼동스러워요. 율법과 복음을 분리하거나, 아, 율법은 필요 없어, 이제 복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나, 맞는 듯 틀리죠. 왜냐하면 율법의 완성이 예수님이니까. 율법을 알아야 여러분, 내가 사람을 죽이고 있네? 이거 나쁜 짓이네? 깨달아야 사람을 안 죽일 거 아니에요. 근데 내 힘으로 사람을 안 죽일 수가 없어. 그래서 누군가를 의지해야 돼. 그게 이제 율법의 효과죠. 그러니까 율법은 예수님, 율법의 완성이 예수님이다 이 말은 법이 중요해. 법이 중요한데 그 법의 가치, 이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즘은 초등학교 앞에 이렇게 가다 보면 속도가 30km로 줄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앞에서 30km 줄이는데 왜 줄이죠? 속도를 빨리 내면 그 초등학생들은 분별력이 좀 떨어지니까 막 신호등 길가에 막 그냥 뛰쳐나온단 말이에요. 혹시나 아이들이. 그러면은 속도를 빨리 가서 아이들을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사망사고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속도를 30km 정도로 가면 그래야 혹시나 부딪혀도 사망사고는 나지 않는다. 그래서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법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30km를 지켜! 그래서 그렇게도 살 수 있지만 그거를 그 배경을 알고 이유를 알면 30km 서는 게 짜증나지 않지. 아, 우리 아이가 여기서 내 아이가 나올 수도 있고 내 아이 같은 어린 아이들이 여기서 뛰어나올 수도 있구나. 이 법은 그래서 중요한 법이구나. 그래서 법을 깨닫고 알면 거기 30km를 지키는 삶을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거죠. 신앙도 똑같은 거예요. 율법을 무조건 지키는 게 아니라 율법을 왜 주셨을까? 이 율법을 왜 주셨을까? 왜 여호와를 모독하고 저주하면 죽이라고 하셨을까? 왜 살인하면 내가 죽어야 되나? 그게 죄구나. 그 죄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방치하시려고, 그거를 방치란다. 그거를 막으시려고, 방어하시려고 이런 법을 주셨지만 이 법을 가지고 계속 모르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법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님이구나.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을 저주할 수 없고 하나님을 모독할 수 없고 그런 불신자의 삶을 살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을 진짜 믿고 나면, 그 은혜를 정말 가슴 절절히 받고 나면 이웃을 살인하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게 돼요. 그런 삶을 회개하게 되죠. 그리고 이웃에게 뭐 하죠? 예수님을 자랑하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소개하고 내가 이 은혜를 받은 것들을 나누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내 안에 생기죠. 그러니까 이번 주 설교는 되게 어떤 면에서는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게 신앙생활의 어떤 단계들을 제가 초반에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진짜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모시면 신앙은 어떻게 되죠? 예수님을 의지하는 신앙도 있고 예수님을 이 신앙생활을 중요한 결단할 때 선택할 중요한 믿음을 선택하는 신앙생활이 과정도 오고, 진짜 중요한 거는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희생을 감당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겠죠. 왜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저주하겠어요? 내 이익을 위해서, 내 것을 위해서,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지도 모르고 어떤 무엇인가를 빼앗기 위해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은 진짜 예수님을 믿고 나면 어떻게 되죠? 천국이 있다는 걸 알고 하나님 앞에 상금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감당해요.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해야 되는데 사랑하게 되고, 내가 이 사람한테 이득을 취득해야 되는데 이 사람에게 예수 믿게 하려고 복음을 전하려고 희생하기도 하고. 왜요? 하늘 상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뭐 사도 바울이라든지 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왜 그렇게 희생하고 리스크를 감당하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았게요? 하늘 보좌, 한 의의 면류관, 하늘 상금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그게 없으면 리스크를 어떻게 감당하고 신앙생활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신앙은 진짜 하나님의 깊고 어떤 높은 가르침인데, 이번 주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죽어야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것. 그게 이번 주 말씀의 아주 중요한 흐름이고 포인트다. 그리고 이 율법과 이 복음에 관한 설교는 제가 여기에 링크를 걸어드리겠지만은 이번 주 전도학교 때, 6월 전도학교 때 로마서 강의하면서 그걸 부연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좀 간단하지만은 주일 설교를 제가 요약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사실 저도 목사이기 전에 저도 사람이잖아요. 이게 진짜 안 돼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산다. 이게 무슨 말일까? 처음에는 알아. 이론적으로도 알고 성경을 보면서 이해도 되고 확인도 됐는데 사실 내 삶에서 그걸 가지고 산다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정말 쉽진 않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제가 너무너무 힘이 든 거는 뭐냐면 어떤 내 안에 있는 깊은 상처라든지 어떤 내 자라온 배경 이런 것들이 자꾸 나라는 존재를 드러내게 하고 나라는 존재가 어떤 내 인생의 중요한 중심 노릇하게 한다는 거. 그게 처음엔 잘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탄이, 마귀가 그걸로 나를 유혹하고 공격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 나쁘고 짜증나기도 하고 괜히 설교 들으면 잘 들리지 않고 아, 목사님 왜 저런 소리 할까 이런 소리도 하고 성경을 읽어도 이게 뭔 말이야 이렇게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신앙이 요람을 뚫고 지나가질 못한 걸 저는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그 말은 제가 내 안에 진짜 예수님을 모시고 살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진짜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저는 진짜 깨닫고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게 무엇일까 무엇일까 그러면서 알게 된 거예요. 아, 성경이구나. 성경이 예수님이구나. 말씀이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제가 진짜 놀라운 변화지만 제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게 만든 습관이라고 할까요? 체질이라고. 그게 성경 읽기였어요. 여러분, 제 감정이나 제 어떤 삶이 죄에서 벗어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습관적인 죄 있잖아요. 그런 죄도 습관이에요, 습관. 벗어났어. 아, 나 이거 죄 왜 지었지? 후회하고 하나님 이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잠깐 결단하고 벗어났는데 어느 순간에 또 그 죄를 똑같이 짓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죄를 벗어나려고 하면 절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성경을 읽고 가까이 했더니 어느 순간 그 죄에서 멀어져 있더라고요. 아, 이거구나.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으니 이 말이 이 말이구나. 예수님과 가까이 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뭐예요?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그 가지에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게 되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과 우리가 붙어있는 것. 그래서 이거를 율법적으로 성경을 하루에 3장씩 꼭 읽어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일날 강단 말씀이라든지 이런 성경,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이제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고 이게 나중에는 이 형식을 뛰어넘어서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아침에 시편 한 장 읽는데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리고 내 삶에 수많은 폭풍과 같은 일들이 지나가지만 그 속에서 고요하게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고 나면 폭풍이 지나가지만 내 마음은 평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이 읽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말씀으로 만나잖아요. 말씀으로 만나는 주일 말씀도 마찬가지죠. 주일 설교도 교회에서 나오는 이 강단 말씀도 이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이 말씀이 설교가 내가 전한 이 복음이 여러분이 이 말씀이 내게 소화가 되고 내게 받아들여져서 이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그제서야 우리는 안식이라는 걸 얻게 돼요. 평안이라는 걸 얻게 돼요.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 이 갈라디아서 말씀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를 깨닫게 하는 그 율법 아래 두려움이 아니라 율법이 우리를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그 율법에서 자유하게 한대요. 이 자유는 내 마음대로 산다는 게 아니라 이제 율법이 없어도 하나님을 모독하지 않고 율법이 없어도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고 남을 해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은혜를 받고 나면 예수님과 동행하고 나면 율법을 완전히 율법이라는 걸 지키고 살 수 있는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뭐라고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이 자유함은 율법을 뛰어넘는 율법 위에 있는 자유함이죠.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세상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뭐라고 표현할까요? 저는 이제 술을 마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술에 자유한 거죠. 술자리에 가도 괜찮고, 남들이 술 마시는 것도 저는 노터치거든요. 그럼 저는 저희 가족들이 술을 마셔도 괜찮고, 나는 안 마시니까, 나는 거기서 완전 자유해 버렸으니까. 그래서 그 술의 유혹이라든지 술이 주는 문제가 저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뭐 음주운전에 대한 법 이런 게 저는 두렵지 않아요. 왜 술을 아예 안 마시니까. 그냥 뭐 앞에 막 음주운전 단속에도 겁나지 않아요. 평안하죠. 왜요? 자유했으니까. 그런 자유를 이야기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자유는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예배하고 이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쪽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스펠교회 청년들이 지금은 조금 우리가 흩어져 있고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막 신앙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도 있고 또 계층이 다양하고 좀 분산되어 있는 느낌인데, 저는 우리 가스펠교회 청년들이 진짜 성경을 중심으로 한 성경 공동체를 이뤘으면 좋겠고 말씀 공동체를 이뤘으면 좋겠고, 그렇게 돼야 우리 교회가, 여러분 이 교회가 세상에 진짜 영향력을 주는, 선한 영향력을 주는, 진짜 낮은 자리에서 병들고 안타까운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말에 이렇게 현혹되고 우리끼리끼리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정치적으로 색깔 같은 사람끼리 혹은 뭐 지역끼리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늘 사람들이 우리를 현혹시키는 말에 현혹되는 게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가치관을 주고 우리를 이끌어가고 진리인, 성경의 객관적 진리인 이 말씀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들을 뚫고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으로 돌아가야 되고 성경으로 살아야 돼요. 그게 죽는 거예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은혜에 대해서 살아있는 거. 죄에 대해서 죽고 말씀에 대해서 살아있는 거. 이런 거죠. 내가 주일날은 내가 뭐 할 게 많잖아. 유혹이 많잖아. 그러나 나는 예배에 대해서 살아있어요. 감각이. 그러나 난 예배 드리러 가는 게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살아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죽어야 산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미 그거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어야 우리가 다 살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laughs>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야지만 우리가 다 부활에 동참할 수 있듯이 우리의 신앙이 죽고 사는 것. 그러니까 죽어야 돼요. 한 번은 죽어야 돼요. 죽는다는 것은 아, 내가 죽어야지 뭐 이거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표현. 성경에 죽는다는 표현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표현. 내가 아니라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것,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고 우리 가스펠 청년들이 이번 주 말씀을 좀 많이 묵상하고, 그리고 숙제 내준 거 있잖아요. 갈라디아서 1장부터 6장까지 이렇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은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댓글에 좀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겨두시면 제가 그 댓글을 보고 따다다다 밑에 답변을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표전사님도 아마 남겨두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인도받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이제 저는 네, 갑니다. <laughs> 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리 가스펠교회 청년들, 우리 대학생들, 우리 젊은이들, 우리 청년들의 삶이 참 고단하고 쉽지 않지만 여러분의 삶을 제가 응원하고 또 여러분의 이름을 제가 매일 하나님께 아뢰거든요. 우리 여러분의 이름을 명단을 보고 매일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데 여러분 힘내시고 신앙에 흔들림이 없었으면 좋겠고 그래야 세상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의 기준이 말씀 중심, 성경 중심, 그리고 예배, 교회 중심이 돼서 그 신앙이 아주 견고한 이 반석 위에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조금 흔들릴 수도 있고 뭐 풍파가 많을 수 있지만 괜찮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가스펠교회 모든 우리 젊은이들을 응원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광고 하나 드릴게요. 매월 둘째 주는 대학 청년들을 위한 전도학교가 진행이 되죠. 그래서 이번 주에도 대학 청년 전도학교가 진행이 되는데 원래는 2부 예배 드리고 나서 대학 청년 전도학교를 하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점심 시간에 그걸 하려고 해요. 점심시간에 이 대학 청년 전도학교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과 우리 표전사님이 많은 사역을 하고 또 우리 주연 전사님이나 덕현 전사님이 여러분에게 많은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사역도 요청해 주세요. 문제가 있을 때 뭔가 조금이라도 갈등이 있고 뭔가 크고 작은 어려움이나 기도 부탁이 있을 때는 제일 지혜가 뭐냐면 말 오픈하는 거야. 오픈해서 부탁하는 거야. 기도 부탁하고 이런 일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기도가 모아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게 엄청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혼자 할 수 없는 거고 서로 돕는 신앙, 기도로 돕는 공동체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가스펠교회 청년들은, 우리 가스펠교회 우리 젊은이들은 이 신앙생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응원합니다. 가스펠교회 청년 파이팅! 바이! 안녕. 주일날 봐요. 안녕.